살롬, 오늘은 5월의 마지막 주일이에요. 5월도 다 지났는데 우리를 지켜주신 하나님께 먼저 감사하는 증산제일교회 어린이부 친구들이 되세요. 인때 2022년 5월 29일 어린이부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 고백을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가사를 보면서 나의 마음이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마음이 주를 향하고
나의 시선이 주를 향하고
나의 입술이 주를 노래하고 나의 걸음이 주께 갑니다. 이것이 주의 은혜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나의 마음이 주를 향하고
나의 시선이 주를 향하고
나의 입술이 주를 노래하고 나의 걸음이 주께 갑니다. 이것이 주의 은혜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따뜻한 봄 날씨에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인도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들이 일주일 동안 우리의 잘못한 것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오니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증산제일교회 어린이부 친구들이 항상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하게 살도록 인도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고 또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19가 점점 줄어지게 있게 해주신 거 감사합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감사하게 해주시고 또 다른 바이러스가 우리에게 찾아오지 않도록 성령님께서 지켜주세요. 증산제일교회 어린이부가 영적으로 육체적으로 건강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이 다같이 교회에 나와 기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게 해주시고 한 사람에 한 명씩 전도하여 어린이부가 가득히 세워지고 부흥하게 해주세요. 이 모든 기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이제 성경책을 볼 시간이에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구약성경 민수기 14장 8절입니다. 민수기 14장 8절입니다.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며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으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아멘. 이 시간은 어떤 필터로 바라봐야 할까요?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들을 때 우리 친구들 말씀을 듣고 은혜 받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가족이나 친구들과 사진을 찍은 적이 있을 거예요. 우리는 종종 어떻게 하면 더 멋진 사진, 재밌는 사진을 찍을까 고민해요. 그래서 재미난 앱을 사용하기도 하지요. 어떤 카메라 앱으로 사진을 찍을 때면 머리 위에 토끼 귀가 생기기도 하고 얼굴이 고양이처럼 변하기도 해요. 이처럼 어떤 필터를 사용하느냐에 따라 찍힌 모습이 달라져요. 똑같은 장소, 똑같은 표정으로 사진을 찍어도 사용하는 필터에 따라 다른 사진으로 보이지요. 오늘 말씀에는 똑같은 장소에 다녀왔지만 각기 다른 필터로 그곳을 바라본 사람들이 등장해요. 그들은 어디에 다녀온 걸까요? 그리고 어떤 필터로 그곳을 바라볼 걸까요? 말씀을 들어봐요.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이 가데스바네아에 도착했을 때였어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사람들을 보내어 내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줄 가나안 땅을 정착하게 해라. 모세는 가나안 땅을 정착할 12명을 뽑고 말했어요. 가나안 땅이 어떠한지 정착해라. 백성의 힘이 강한지 약한지, 숫자가 많은지 적은지도 살펴보아라. 또 그들이 사는 땅이 좋은지 나쁜지, 성막에 사는지 견고한 성에 사는지, 그리고 땅이 기름졌는지 메마른지, 나무가 있는지 없는지 살펴보아라. 그리고 그곳에 나는 과일을 가져오너라. 시간이 흘러 정착군들이 가나안 땅으로 떠난 지 40일이 지났어요. 정착군들은 그곳에서 난 포도, 석류, 그리고 무화과를 들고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에게 돌아왔어요.
우리더러 정탐하라고 하신 그 땅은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곳이었습니다. 정탐꾼의 말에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얼마나 기뻤을까요? 그러나 기쁨도 잠시 이어지는 정탐꾼들의 이야기는 절망적이었어요. 가나안 땅에 사는 사람들은 키가 매우 크고 강해 보였습니다. 성 또한 굉장했습니다. 게다가 그곳에서 아낙 자손도 보았습니다. 키가 장대같이 큰 민족 말입니다. 그들에 비하면 우리는 메뚜기처럼 작습니다. 그들 눈에도 분명 우리가 메뚜기처럼 작아 보였을 것입니다. 정탐꾼들의 이야기를 들은 이스라엘 백성은 밤새 울고 부르짖으며 모세와 아론을 원망했어요. 차라리 우리가 애굽이나 광야에서 죽으면 좋았을걸. 하나님께서는 왜 우리를 그곳으로 보내신 거예요? 그곳에서 죽으라 말인가요? 차라리 애굽으로 돌아가겠어요. 사람들은 흥분해서 너도 나도 외쳤지요. 애굽으로 돌아갑시다. 새 지휘관을 세워요. 그때 12 정탐꾼 중 두 사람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외쳤어요. 그들은 너무나 슬퍼한 나머지 자기 옷까지 찢으며 외쳤지요. 여러분, 가나안 땅은 매우 아름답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면 분명 우리에게 그 땅을 주실 것입니다. 바로 여호수아와 갈렙이었어요. 그들은 단호한 표정으로 말했어요. 하나님을 거역하지 마십시오. 가나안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들은 우리의 먹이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과연 이스라엘 백성은 마음을 바꿨을까요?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은 변함 없었어요. 오히려 더 흥분해 여호수아와 갈렙을 돌로 치려고 했지요. 이스라엘 백성은 불신, 즉 하나님을 믿지 못했지요. 증산제일교회 어린이부 친구들, 12명의 정탐꾼은 40일 동안이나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자세히 둘러보고 돌아왔지만 그 땅에 대한 생각은 서로 달랐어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가나안 땅을 바라보는 필터가 달랐기 때문이에요. 어떤 필터를 사용하느냐에 따라 사진에 얼굴이 다르게 찍힌 것처럼 말이에요.
10명의 정탐꾼은 불신의 필터를 쓰고 가나안 땅을 바라봤어요. 그래서 그들의 눈에는 견고한 성과 크고 강한 아낙 자손들만 보였지요. 불신의 필터를 쓴 10명의 정탐꾼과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은 두려움과 불안으로 가득해졌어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은 믿음의 필터를 쓰고 가나안 땅을 바라보았어요. 믿음의 필터는 그들에게 희망과 담대함을 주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 앞에 나아가 당당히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었지요. 또한 그들에게 거인과 견고한 성읍은 그저 먹이로 보였어요. 이처럼 어떤 필터로 바라보는지에 따라 똑같은 사항이 다르게 보인답니다. 하나님께서 12명의 정탐꾼을 가나안 땅으로 보내신 이유는 그 땅에 들어갈 수 없는 이유를 찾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정탐꾼들이 가나안 땅을 정탐하며 그 땅이 하나님께서 주신 곳임을 알고 기대하기를 바라셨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겠다고 약속하신 땅인 것을 믿었다면 그들의 마음에 기쁨과 기대가 젖과 꿀처럼 흘러쳤을 테니까요. 하지만 두려움의 필터를 쓰고 그 땅을 바라본 10명의 정탐꾼은 견고한 성읍과 크고 강한 사람들만 봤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돕고 지키시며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지 못했지요. 결국 그들은 40년 동안 광야에서 생활을 해야 했어요. 그들의 자손과 하나님을 끝까지 믿은 여호수아와 갈렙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으로 들어갈 수 있었지요. 사랑하는 증산제일교회 어린이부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셨어요. 여러분은 어떤 필터로 바라보며 살고 있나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믿음의 필터로 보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살기를 원하세요. 때로 힘들고 어려운 일이 가득해지면 스스로를 힘없는 메뚜기라고 여기고 하지요. 때로는 스스로의 힘으로 뭐든 할 수 있다고 여기면 하나님을 찾지 않을 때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키시며 인도하신다는 믿음을 갖고 살아가야 해요.
증산제일교회 어린이부 친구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우리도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만 바라보기로 해요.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하나님만 의지하기로 해요. 우리 함께 외쳐볼까요? 항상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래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따라갈래요. 우리의 믿음을 지켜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똑같은 것을 봤지만 하나님의 믿음을 믿고 신뢰하느냐 그러지 못하느냐에 따라 완전히 다르게 판단한 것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믿음으로 가나안 땅을 바라보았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땅을 차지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우리에게 그런 믿음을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증산제일교회 어린이부 친구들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가르쳐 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만 생각하고 믿음의 눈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게 해주세요. 이 모든 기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은 헌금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헌금 드리겠습니다.
우리 엄마 탐스러운 포도나무 샘솟는 기쁨으로 간증하고 우리 아빠 든든한 기둥으로 하나님 말씀을 새겨주시네. 둘러앉은 예배의 자리에서 즐거운 우리 가정, 둘러앉은 이 자리에 주님이 함께 계시네. 어린 감람나무처럼 주님의 말씀을 먹고 사는 우리들은 기쁨의 가족 주의 열매들.
엄마 탐스러운 포도나무 샘솟는 기쁨으로 간증하고 우리 아빠 든든한 기둥으로 하나님 말씀을 새겨주시네. 둘러앉은 예배의 자리에서 즐거운 우리 가정, 둘러앉은 이 자리에 주님이 함께 계시네. 어린 감람나무처럼 주님의 말씀을 먹고 사는 우리들은 기쁨의 가족 주의 열매들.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일주일 동안 정성을 다하여 마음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께 헌금을 드렸습니다. 이 헌금이 하나님 나라가 넓혀가는 데 사용하시고 복음을 전하는 데 사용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오늘은 어린이부 5월 선교주일입니다. 선교 헌금을 드린 친구들이 있습니다. 이 헌금이 세계 열방의 복음에 전하는 데 부족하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가정의 달 5월을 지켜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평생 부모님을 공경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부모님의 신앙을 따라 신앙생활을 하면서 믿음을 키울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도와주세요. 6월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건강도 지켜주세요. 하나님, 지금 세계는 전쟁으로 고통받고 있는 나라들이 있습니다. 지금 그 나라들이 고아와 과부 그리고 병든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을 위해 도와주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을 통해 치유해 주시고 만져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증산제일교회 어린이부 친구들이 요셉처럼 항상 꿈을 꾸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꿈을 꾸게 해주세요. 이 모든 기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축도함으로 2022년 5월 29일 어린이부 주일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하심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 증산제일교회 어린이들과 선생님들과 가정에 영원토록 함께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너는 그리스도의 향기라. 너는 그리스도의 편지라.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너를 통해 생명이 흘러가리. 너를 통해 생명이 흘러가리. 너는 그리스도의 향기라. 너는 그리스도의 편지라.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너를 통해 사랑이 흘러가리. 너를 통해 사랑이 흘러가리. 너는 그리스도의 향기라. 너는 그리스도의 편지라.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너를 통해 기쁨이 흘러가리. 너를 통해 기쁨이 흘러가리. 너를 통해 기쁨이 흘러가리.